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복강스입니다. 오늘, 오늘은 제 여자친구랑 제 여자친구 친구랑 해갖고 왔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키운 이유가 뭐냐면 제가 가장 친한 형이 오늘 애를 낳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 복강스가 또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어디로 왔냐면 또 빈손으로 가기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마트를 왔어요. 애기 옷이라도 사서 가는 게 예인 것 같아서 한번 옷을 고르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Let's get it. 여러분들 일단 옷 고르러 왔거든요. 야, 이거, 이거 어떠냐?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완전 귀엽죠? 야, 이게 제일 나아?
자기야, 여기다가 이거 회색 저고리 하면 안 돼?
어. 음, 조용히 해. 의견은 무시합니다, 여러분들. 네.
형 이거 어때?
자, 여러분들 그럼 이거, 이, 어, 사장님 이거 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들 옷은 일단 샀고요. 어, 그래도 산모 먹고 싶은 거 없는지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거절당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건, 이건 무슨 경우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
자, 여러분들 좀 이따가 전화할게요. 거절만 두 번 당했습니다. 예, 조금 이따 전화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두 번 거절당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여, 여보세요?
어, 어,
누나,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있지.
뭔데?
나 롯데시네마에서 파는 팝콘 먹고 싶어. 어니언 팝콘.
롯데시네마 있어? 시,
응, 무조건 롯데시네마에서 파는 어니언 팝콘.
씨지브이는 안 돼?
어, 안 돼.
<laughs> 왜 안 돼?
그래, 그럼 나 그냥 씨지브이에서 먹을게. 씨지브이에서 파는 거. 애기 낳느라 힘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알겠어, 누나. 시, 롯데시네마에서 꼭 사갈게.
어, 꼭 롯데시네마에서 파는 어니언 팝콘 사와야 돼.
알겠어.
음.
음. 팝콘 하나만 주세요.
사이즈는 어떻게 하세요?
큰 걸로 주세요.
오천 원입니다. 적립 안 하세요?
네네. 여기 롯데시네마인 거 찍어줘. 롯데시네마. 자, 이제 팝콘까지 다 샀고요. 한번 이제 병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니, 안, 안녕.
어서?
응.
진짜 왜 그게 지금 찍는 거야?
누나 자.
어, 뭐야? 야, 나 이거 너무 싫다 진짜.
응? 누나 컵. 그리고 누나 이거 롯데시네마야.
아, 지금 찍는 거야?
어, 롯데시네마야.
롯데시네마에서 산 거야?
어머! 그래, 그만.
근데 근데 왜 너 그러고 있어?
빨리 빨리. 아니 아니야 누나 빨리 봐봐.
난 괜찮아. 그냥 뭐 내, 나의 초상권 따윈 없거든.
아, 그 초상권 없어. 그럼 얼굴 찍을게.
상균이. 아, 저거 어.
아, 안 돼. 상균이? 임상균?
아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저기요 옷부터 보세요.
응.
엄마, 엄마 이게 뭐야? 이러면 돼.
<laughs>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소리.
어.
엄마 이쁘다.
귀엽다.
어, 야, 근데 진짜 진짜 이쁘다.
뭐야 이거 뭐야?
그거는
아, 손수건.
아, 손수건이네.
손수건이고요.
아, 손수건인데 이렇게 놓은 거구나.
예, 또 센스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조끼고요.
어머, 이거, 이거 존나 귀여워.
네.
근데 이거 입히려면은 아직 많이 남았겠다.
예, 예, 그거 좀 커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안에 거.
어머, 어머,
귀여워.
어때요?
바지도 있네.
어머 귀여워. 야, 진짜 이쁘다.
마음에 들어요?
어, 어머, 야.
다행이다. 형이 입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네.
형이 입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음, 애기 언제 보러 가?
구, 아, 여덟 시.
네, 여덟 시에 보러 가야죠.
여덟 시?
네.
그럼 여러분들
아, 진짜 이쁘다. 귀엽다.
이제 얘기 좀 하다가 애기 보러 갈 때 찍도록 할게요. 자, 애기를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카드, 아, 카드 안 보여드렸는데?
한 기다리고 있으니까 한번 나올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제 조카, 우리 한결이.
한결아 이쁜 표정.
제 조카예요, 조카.
아, 근데 이 표정을 이쁘.
자, 여러분들 이제 저 들어왔는데 지금 일단 치킨은 시켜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비비큐에 신메뉴 멘보샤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보 내려갔다 야. 네, 내려갈게요.
음, 제가 멘보샤를 지금 처음 먹어보거든요, 태어나서. 근데 무슨 맛이냐면
당연히 처음 먹지.
음, 새우 버거 패티 맛 나요, 그냥.
맛없다 안 먹어.
원래 이런 맛이야? 원래 좀, 응, 살짝 매콤해요. 살짝. 근데
아니 아니요?
그냥 이거를 솔직히 먹을 바에 새우버거를 드세요. 그냥 맛 똑같아요. 네, 너무 비싸 이거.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쓰레기 여기다가 버려요?
양념 소스를 딱 찍어서.
내 장갑 어딨지?
음, 음, 맛있어.
어, 피클 안 먹어.
저는 치킨 먹을 때 밥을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아, 진짜 서은이 진짜 정말로 잘 깐다.
음. 음.
왜?
자, 그럼 여러분들
아, 장, 장갑 없어, 세연아?
아, 퍼, 퍼?
저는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장갑 저거.
자, 자기야, 보고 나오니까 어때?
이뻐.
이뻐? 우리, 우린 언제? 여러분들 조만간에 저희 이제 베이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렇게. 우리야, 우리 애 나면 뭐 사줄 거야?
너네 여기 나면 내가 유모차 하나 사줄게.
유모차?
<laughs>
여러분들 이거 편집자 박제 해줘.
야, 이거 기억해.
유모차 어? 박제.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안녕.